불교를 바로 보면 삶이 바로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불바보티비의 목종입니다. 어, 여러분 잘 계셨죠? 음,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직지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직지의 교재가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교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잘 보이시죠? 네, 그 백운 경안 스님이 편집하신 어, 불조 직지 심체 요절이 있습니다. 아, 이 책을 여러분 잘 아시죠? 어, 직지, 그래서 세계 최초의 금속 활자본. 예, 이 책을 어, 무비 큰 스님께서 강설하신 음, 책입니다. 불광출판사에서 나왔고요. 어, 이왕이면 교재를 여러분들이 구입을 해서 함께 공부하면 훨씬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조 혜가 스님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백팔십사 쪽입니다. 아, 법의 안목을 시험하다. 달마대사가 구 년이 지난 후 서역인 천축국으로 돌아가고자 하여 문인들을 불러 말하였다. 때가 장차 이르렀는데 그대들은 어찌하여 각각 얻은 바를 말하지 않는가. 그때 문인 가운데 도부가 대답하였다. 저의 소견은 문자에 집착하지 아니하고 문자를 떠나지 않는 것으로서 도의 작용을 삼습니다. 자, 그대는 나의 피부를 얻었구나. 총지가 말하였다. 제가 아는 바로는 마치 경이가 아축불국을 한번 보고 다시는 너는 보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그대는 나의 살을 얻었도다. 자, 여기까지 먼저 볼까요? 어, 이제 달마대사가 이제 구 년 동안 이제 그곳에서 계시면서 어, 이제 그 제자들을 이제 제도를 했죠. 가르침을 주고, 그래서 이제 천축국으로 돌아가고자 하는데, 그래 이제 제자들을 불러서 이야기한 겁니다. 어, 내가 머지않아 다시 인도로 돌아가려고 하니, 어, 그대들은 그동안에 있었던 깨달은 바를 나에게 한번 일러보아라, 말해봐라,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또 스승이 계실 때 점검을 받아야지, 스승이 안 계시면 점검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점검을 받아라, 이렇게 얘기한 거죠. 어, 그래서 때가 장차 이르렀는데, 즉 달마대사께서 이제 그 천축으로, 즉 인도로 돌아갈 때가 이제 다가오는데, 그대들은 어찌하여 각각의 얻은 바를 점검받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아, 그때 문인 가운데 도부가 대답했다. 도부 스님이 이제 말을 했습니다. 저의 소견은 문자에 집착하지 아니하고 문자를 떠나지도 않는 것으로서 도의 작용으로 삼습니다. 예. 그래서 도부가 말하기를 어, 제가 얻은 견해로는, 저 제가 얻은 어, 깨달음의 이치로는 문자에 집착하지도 하지도 아니하고 문자를 떠나지도 않는 것으로서 도의 작용을 삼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러자 그대는 나의 피부를 얻었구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예, 그래서 도가 뭐냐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깨달음의 도를 말하는 거죠. 예, 문자를, 문자에 집착하지도 않고 문자를 떠나지도 않는 것. 그 문자가 뭐예요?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야기합니다. 언어로 된 문자, 언어나 문자로 된 가르침이죠. 그 가르침을 통해서 배워서 실천하되 그 문자에 집착하지 않는 것. 그 그러면 왜 문자에 집착하지 않되 문자를 떠나지도 않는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즉, 그 깨달음과 열반의 도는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 있고 그 가르침을 배워서 암기해서 익히는 것만이 도가 아니라 실천하는 것. 이것이 바로 도입니다. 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언어나 문자로 된 가르침을 배우고 익히고 그리고 실천하는 것, 이게 도입니다. 라고 도부 스님이 달마 스님한테 이야기한 겁니다. 자, 그러자 이제 총지가 말했습니다. 이 총지는 비구니 스님입니다. 총지가 말하기를 제가 아는 바로는 마치 경희가 아축불국을 한번 보고 다시는 더는 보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자 그대는 나의 설을 얻었도다. 예. 도부가 이야기했을 때는 그대는 나의 피부를 얻었구나. 피부가 뭐예요? 가장 겉에 있죠. 즉 겉모습만 제대로 배웠다는 거죠. 겉모습만. 예. 우리가 이제 뭔가 얘기할 때 가장 중요한 핵심이 있고 그 핵심을 구성하고 있는 필요한 것이 있고 그 다음에 가장 겉표면, 예, 가장 말 그대로 흔히 겉껍데기, 예, 겉모습만 네가 얻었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즉 부처님의 언어나 문자로 된 것은 예, 가장 겉의 모습이죠. 그것의 내용이 있고 그것을 배우고 익혀서 실천해서 더 나아가서는 가장 핵심을 해탈 열반의 도를 깨닫는 것을 부처님의 도라고 하거든요. 그러자 총지가 말하기를 어, 마치 경희가 아축불국을 한번 보고는 다시는 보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경희는 아난을 이야기합니다. 아난존자. 네. 아난존자가 삼매에 들어서 아축불국, 예, 동방에 있다는 부처님의 세계입니다. 대원경지의 세계죠. 아축불국을 한번 보고는 다시는 보지 않았다. 무슨 말일까요? 더는 볼 필요가 없었습니다. 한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예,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그리고 실천해서 진여자성을 한번 딱 깨닫고는, 깨닫고 나니까 어때요? 바로 내게 있었죠. 그리고 나머지는 다 자성에 비춰진 반야의 모습이거든요. 그래, 그것을 한번 보니 더 이상 할 일이 다 없어진 거죠. 그래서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왜 더 이상 할 필요 없었을까요? 없다고 생각했을까요? 우리는 해탈 열반의 도가 바로 부처님의 도이고, 중생들은 생로병사에서 벗어나서 해탈 열반을 얻고자 하는데 그 생로병사가 본래 없었다는 거죠. 자성을 보고 나면, 즉 우리 견성성불이라 그러죠. 예, 자성을 보고 나면 우리에게 생로병사 있다는 것은 몸을 나로 착각한 것이고, 또 그 몸을 나로 착각하게 된 원인은 마음을 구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 마음을 구하려고 해서 집착을 해서 마음을 구해줄 수 있는, 원하는 마음을 구해주는 과정인 몸이 필요했고, 그래서 몸을 나로 집착을 했고, 몸을 집착하다 보니까 태어나게 되고 늙고 병들고 죽음에 이르렀던 거죠. 그런데 그 자성을 보니 마음이 아무리 구하든 구하지 못하든, 구하는 것을 하루에 천 번을 만족을 하든 혹은 일억 번을 만족하든, 평생도록 수억만 번의 그 내가 원하는 마음을 몸을 통해서 만족하든 만족하지 않든, 아예 구하는 마음이 없든 있든 주인인 자성은 전혀 관계가 없죠. 그러니까 다 내 몸이고 내 행위고 내 마음인 거예요. 그거를 알고 나니 본래 생로병사 없는데 무슨 다시 생로병사를 벗어나려고 하겠습니까? 이제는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본래 생로병사 없다는 걸. 이렇게 이것을 깨달은 걸 이야기한 겁니다. 그래서 한 번 알고 나니 막 더 이상 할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죠. 그러자 달마대사가 그대는 나의 살을 얻었도다. 예, 피부는 맨 겉껍데기고 그래도 제대로 된 네, 부처님의 가르침을, 해탈열반의 가르침을 이해하고 얻었구나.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렇다고 완전한 것은 아니고 예, 이야기한 겁니다. 살을 얻었도다 한 겁니다. 자, 살은 뭐예요? 피부 안쪽에 있잖아요. 더 핵심에 가깝다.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어, 다음 페이지를 보면 도육이 말했다. 이제 도육 스님이 말했습니다. 사대가 본래 공하고 오음이 있는 것도 아니니 저에게는 한 번도 한 법도 가히 얻을 것이 없습니다. 그러자 도육이 이제 말하기를 사대가 본래 공하고, 사대가 뭐죠? 지수화풍이죠.
그 다음에 오온이 공하다 했습니다. 오음, 오음을 다른 말로 오온 그럽니다. 사대가 원래 공하고 오음도 있는 것이 아니니 저의 견해는 한 법도 가히 얻을 것이 없습니다. 그러자 그대는 나의 뼈를 얻었도다 그랬습니다. 자, 사대는 뭘 말할까요? 바로 우리의 몸을 이야기합니다. 몸이 공하다, 공하다는 건 실체하지 않는 환영에 불과하다는 거죠. 우리는 몸이 실제로 존재한다. 아주 국, 아마 어떤 사람도 중생은 가장 확신하는 것이 있다면 내 몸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겁니다. 실존한다. 이걸 믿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몸은 매 순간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변화를 합니다. 그 시간의 변화가 과거의 몸이 지금 있는 몸이 아니고 미래의 몸이 지금 있는 몸이 아닙니다. 지금 현재의 몸만 있다고 우리는 알 수 있는데 그럼 현재는 어떤 것이 현재일까요? 일 초만 지나도 과거고 일 초 전도 미래입니다. 영 점 영영일 초도 지나면 과거고 영 점 영영일 초도 아직 오지 않았으면 미래죠. 그러면 영 점 영영영영일 초만이 존재하는데 그것도 지나거나 더 미래일 수가 있거든요. 내가 만일에 예를 들어서 일억 분의 일 초를 감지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감지하는 순간에 이미 우리는 지난 몸을, 과거에 내 마음에 전달된 정보만을 안임이 설신을 통해서 보여지는 정보를 보고 있는 겁니다. 자, 또한 내가 알고 있는 내 몸을 어떻게 하나요? 이게 내 몸이야. 어떻게 알죠? 감각을 통해서 안, 이, 비, 설, 신 다섯 가지 감각을 통해서 그 감각 정보가 내 마음에 전달이 되고 그 전달된 정보를 읽어내는 거죠. 누가? 내가. 그러면 실제 내가 아는 것은 몸이 아니라 감각의 정보일 뿐입니다. 그 정보는 실제 사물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 정보 외에 따로 실제 하는 사물이 있느냐? 없습니다. 중생들은 마음에 전달된 감각 정보가 있기 전에 대상의 사물이 따로 있다라고 착각하는 것이 중생이거든요. 그거를 중생상이라 합니다. 그러나 가만히 자세히 성찰해 보면 내가 매 순간 아는 거는 감각을 통해서, 감각기관을 통해서 전달된 감각의 정보를 본인, 주인인 내가 읽어내는 거죠. 그것은 매 순간순간이 변해가고요. 대상이 없더라도 꿈에서는 우리는 감각 정보만, 기억된 정보만 보아도 내 몸이 있다라고 착각을 합니다. 그래서 꿈에서 현실과 똑같이 내 몸과 내 밖의 대상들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여기는 거죠.
그래서 사대가 공하고 온 색수상행식인데, 색수상행식, 색은 밖에 있다는 물질이고요. 수는 감각의 정보를 통해서 그 느낌을 느끼는 겁니다. 상은 그 느낌을 현재 이전에 기억된 정보를 통해서 알아 인지하고 그 다음에 분별하고 선택하는 과정입니다. 그리고는 행은 행위로 옮기죠. 행으로 옮길 때 어떨까요? 그것 또한 내 마음을 일으키고 육신을 통해서 아, 이렇게 행위를 하고 있다. 매 순간순간 감각을 통해서 들어오는 감각의 정보인 거예요. 또 식, 그리고 나서 매 순간 기억이 되죠. 결국엔 알고 보면 색수상행식이 다 내 마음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예, 색수상행식은 우리가 매 순간 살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러니 존재한다고 여겨지는 몸도 실체하지 않는 마음의 정보고 감각의 정보죠. 전달된. 자, 그 우리가 매 순간 몸을 이용해서 매 순간 살아가는 이 모습 전체가 다 뭐예요? 결국에는 내 마음에 기억된 마음의 정보일 뿐이죠. 그 진여자성이 보고 듣고 아는 정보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기를 사대가 본래 공하고 오음이 있는 것도 아니니, 그래, 사대 오음이 다 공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한 법도 가히 얻을 것이 없습니다. 예. 즉 한 법도 가히 얻을 것 없다는 이 말은 뭘까요? 열반이니 해탈이니 부처니 이것 또한 실제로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네. 자, 그러자 달마대사가 말씀하셨죠. 그대는 나의 뼈를 얻었도다. 그래, 네가 핵심 더 가까이 뼈를 얻었다는 뼈. 우리가 몸을 보면 뼈가 있고 거기 살이 붙어 있잖아요. 그리고 피부가 있죠. 맨 겉에 겉모습이 예를 들어서 도부가 이야기한 거고, 그 다음에 살은 총지가 이야기했고, 더 가까이 핵심 가까이 그래서 뼈를 이야기한 겁니다. 그래서 네가 나의 뼈를 얻었구나 라고 이야기합니다. 최후의 혜가 대사가 나와서 세 번 절하고 자리에 의지하여 서 있었다. 달마 대사가 말하기를 그대는 나의 골수를 얻었도다 라고 하였다. 자, 근데 이제 혜가 차례가 되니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나와서 예, 세 번을 스승에게 절을 하고 합장하고 탁 서 있었습니다. 그러자 달마대사가 그대가 바로 나의 골수를 얻었구나 이렇게 한 거예요. 나의 골수란 뭐예요? 그 달마대사가 전해주고자 했던 해탈 열반의 도를 제대로 깨달았구나 라고 한 거죠. 그런데 말도 하지 않고 그냥 나와서 세 번 절하고 그리고 합장하고 서 있었는데 왜 그럴까요? 그 과정이 바로 해탈 열반과 생사윤회의 도를 그대로 표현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볼까요?
나와서 절을 하려면 제일 먼저 뭐가 필요하죠? 절하고자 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실천하고자 하니 몸이 필요했고요. 그리고 실천하는 과정을 감각을 통해서 그대로 보고 알죠. 그러나 그 진여자성은 어때요? 그걸 보고만 알죠. 전혀 관계가 없죠. 그 마음을 일으키기 전이나 그 마음을 일으키고 나나, 난 후나 일으켜서 진행을 하는 과정이나 그리고 나서 그 결과를 얻었거나 얻지 못했거나 자성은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이것을 있는 그대로를 지금 현재 여기서 보여준 거죠. 네. 예를 들어서 총지가 말한 아축국을 한 번 본 것, 그건 자성을 깨달았긴 했지만 지금이 아니에요. 전에 봤던 거잖아요. 전에. 전에 봤던 그 기억을 내가 말하고 있잖아요. 그래, 나는 부산을 가봤어. 그건 지금 본 게 아니잖아요. 전에 가본 거죠. 예, 또 도, 도육이 이야기한 사대와 오미, 오온이 다 공하다. 이렇게 했죠. 얻을 게 없다. 그것도 뭐예요? 그것을 언어나 문자로 마음, 뭘 표현하고 있잖아요. 표현. 만약에 사대 오온이 공하니 얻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라고 하면 그 말이 해탈열반일까요? 그 말하는, 말하는 것을 그대로 보고하는 내가 해탈열반일까요? 그래서 너는 뼈를 얻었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런데 혜가 스님은 나와서 절을 삼배를 올리고 절을 하고 합장하고 있으니 그 모습에서 그대로 다 진여자성과 진여자성에 비춰진 매 순간순간 비춰지는 마음과 그 마음을 육신을 통해서 실천하는 과정, 그리고 그것들을 보고하는 나를, 즉 부처님의 법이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두 가지, 두 가지로 표현됩니다. 네. 반야와 보리거든요. 그 반야와 보리를 그대로 지금 즉시 표현했거든요. 반야와 보리가 경전에 있거나 혹은 내가 한 번 봐도 이치로 아는 거거나 혹은 아니면 내가 그냥 그런 거야 라고 아는 게 아니라 매 순간순간이 항상 존재한다는 거죠. 그거를 표현해 준 겁니다. 그대로. 그래서 네, 달마대사가 그래, 네가 바로 나의 골수를 얻었구나. 즉 가장 핵심을 얻었다. 달마대사가 전해주고자 했던 정법안장 열반묘십의 도를 그대로 깨달았구나 라고 인정을 하신 겁니다. 이 혜가대사가 돌아보며 말했다. 옛날 여래가 정법안장을 가섭에게 부촉하고 부촉하여 전하고 또 전하여 나에게 이르렀다.
나는 지금 그대에게 부촉하노니 그대는 마땅히 잘 보호하여 지키라. 아울러 그대에게 가사를 주어서 법에 대한 믿음을 삼아서 각각 표시한 바가 있게 하나니 마땅히 잘 알지니라. 그리고는 예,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정법안장 열반무심을 가섭에게 부촉을 했고, 이 부촉하다는 말은 부탁하고 위촉한다는 뜻이에요. 예. 그 부탁한다는 건 뭘까요? 네가 이미 깨달음을 얻었으니 중생을 제도하는 것을 부탁하는 거죠. 그리고 위촉한다는 건 우리 위촉장이라 그러죠. 그 자격을 너에게 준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부촉 이런 말을 쓰는 겁니다. 중, 예, 이제 네가 이제 깨달음을 얻었으니 중생을 제도할 것을 부탁, 부탁하고, 또 하나는 그러한 자격이 있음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촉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는 그 증표로 가사와 바로 이제 의발을 주게 된 겁니다. 그 부촉을 하면 깨달음을 스승이 제자에게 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진여자성을 누구한테 받거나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만드는 것도 아닙니다. 본래 그냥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본래 있다 그러죠. 그래서 본성이라죠. 본성. 그것을 깨달으면 그것을 스승이 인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그 이제 법을 부촉하는 거죠. 그리고 그 증표로 가사 발우를 준 거예요. 왜냐하면 깨달음을 얻은 사람들은 스승이 부촉하지 않든 혹은 스승이 인가하지 않든 알 수 있습니다. 저 사람 깨달음 얻었구나. 근데 실제로 깨달음을 얻은 사람이 조사 스님이 필요한 게 아니라 조사 스님은 누가 필요로 하죠? 무명인, 눈이 어두운 고통받는 무명 중생들이, 생사의 고통에 헤매고 있는 중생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들은 깨달음을 얻지 못했으므로 깨달음을 얻은 조사 스님인지 아닌지를 분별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미 인정을 받은 모든 대중으로부터 그래서 저분은 깨달음 인정받은 분이야 라고 공인된 분이 깨달음을 얻었다라고 인가를 하고, 그리고 그 표시를 주는 겁니다. 그게 의발. 부처님 때부터 부처님이 입으셨던 가사와 발우를 가섭에게 전했고, 면면이 이어져서 이십팔 조 달마대사에게 전해졌고, 달마대사가 그의 제자인 혜가 스님에게 전했던 겁니다. 음, 여러분 어때요? 음, 이해가 되시나요? 어, 여러분 열심히 공부해 보시고 자, 여러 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듣고 다시 또 읽어보고, 음, 여러분 그 구독 많이 해주시고 또 관심도 많이 가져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주위에도 공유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불교를 바로 보면 삶이 바로 보입니다. 불바보티비의 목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